있는 게 약간 떼우기 가는 아, 네. 너무 잘 어울려! 미쳤어, 미쳤어! 어, 한 명 공간에서 조금만 나오면 이용하는 백성들이 많은
예외적으로 보수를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에 소송을 다 소역, 그래서 삼육구라고 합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요렇게 요런 게 북악산 조선시대 그 당시에 않은 우유소가 있었어요. 그냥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할게요.
네, 한번 느껴보도록. 그 당시에 그럼요. 이거 한번 느껴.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예뻐.
저 일요일에 여기 갔을 때 아, 완전 개웃겨. 누가 한 번만, 누가 한 번만 손바닥 내밀어줘요, 길게. 완전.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복한 나래입니다.
저희 동아리명은 자락자락입니다.
저희는 늘품이라는 팀이고요.
네, 저희 팀 이름은 김휘상궁입니다.
저희 한복한 나래는 잘못 들으시면 행복한 나래라고 들으실 수 있는데요. 사실 잘 들으신 게 맞습니다. 날개의 방언인 나래를 풀어서 쓴 말로 저희 한복을 날개처럼 입고 다니면서 매일매일 행복한 날을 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락자락은 어, 저희 한복의 도포자락이나 치마자락이 원단끼리 서로 저희가 걸을 때 원단이 서로 스치면서 나타나, 어, 나타나는 소리를 표현한 이름입니다.
이제 뜻은 앞으로 좋게 발전하는 품질이나 품성이라는 뜻의 이, 새 이름입니다.
어, 저희 그 종로구의 자랑, 종로구의 대표 인물, 종로구의 셀럽 <laughs> 김희가 있는 김희상궁이고요. 김희상궁이 원래 임금이 뭔가 음식을 먹기 전에 먼저 맛보고 어, 임금님께 어, 이거 안전합니다 알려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종로구에 있는 멋진 곳들, 종로구에 있는 멋, 어, 맛있는 음식들을 미리 맛보고 어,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laughs> 김희상궁으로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얼마 전에 낙산에 한번 올랐는데 그때 이제 성벽이랑 보면서 궁금했던 점이 사실 좀 있었거든요. 이렇게 안내 표지판을 보면서 해결하지, 해결하지 못했던 궁금증들인데 오늘 가이드님과 함께 걸으면서 직접 여쭤보고 바로 전문가분의 답변을 들을 수 있어서 궁금증이 해소돼서 정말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역사가 가득한 공간에 이렇게 뜻깊은 한복을 입고 여행을 다니니 정말 뜻깊은 기분이었고 잊지 못할 추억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한복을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여행을 다닌 것 같습니다.
어, 우선은 이제 이런 기회에 이렇게 서울 중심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것도 너무 좋았고요. 이제 한복을 입고서 이런 길을 걷고 도, 이제 성곽을 만지, 느껴보면서 만져보면서 즐길 수 있어서 되게 뜻깊었고요. 앞으로도 종종 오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서울에 살면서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 줄 미처 몰랐는데 저녁에 와서 산책도 하고 좀 가을의 정취를 한복을 입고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해설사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시는 그 서울의 역사가 또 귀에 쏙쏙 들어와가지고 서울에 대해서 좀 더 잘 알 수 있게 되었고 나중에 친구들과 왔을 때도 좀 설명을 잘 해주면서 친구들에게도 또 한, 음, 서울의 좋은 점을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기회였습니다. 또 오고 싶어요.